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6월 18일 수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은 욥기를 끝내는 날입니다. 이제 그동안 오랫동안 걸렸죠. 42장까지 있는 건데 42장까지 있는 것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끝냅니다. 오늘 결론 부분만 남았어요. 어제 이제 욥이 하나님께 최종으로 말씀드리죠. 자기는 이제 안다고, 하나님께서 강력하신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하실 수 있다는 걸 잘 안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그 했던 그 말들은 제가 몰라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자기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들은 것만 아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세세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는 몰랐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자기한테 말한 것만 자기가 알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 So I am ashamed of all I have said and repent the dust and ashes. 이렇게 하고 끝냈어요. 어제 이제 그 욥께서 말씀하신 거야. 그래서 제가 한 말씀, 제가 말한 모든 것들이 부끄럽습니다. 저는 그 먼지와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합니다 하는 걸로 끝냈어요. 오늘은 이제 그래서 conclusion, 결론입니다. 이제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the Lord had finished speaking to Job, he said to Eliphaz, I am angry with you and your two friends, because you did not speak the truth about me the way my servant Job did. 여기까지. 이제 이 문장이 한 문장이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 After the Lord had finished speaking 이에요. To Job. 주님께서 had finished, 그러니까 이제 완료로 쓰신 거야. 다 마치셨다. 뭐를? Speaking to Job. 욥에게 말씀하시는 거를 다 끝내신 후에, 여기 after가 있어요. 그러니까 후에 he, 그분께서는 said to Eliphaz, 엘리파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I'm angry with you and your two friends. 나는 화난다. You, 너와 그리고 너의 두 친구들에게. 그러니까 with you and your two friends. 너희 친구들에게. Because, 왜냐하면 you did not speak. 너희는 말하지 않았다. The truth, 진리를. About me, 나에 관한 진리를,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
The way my servant Job did. 내 종, my servant, 내 종 Job이 했던 대로. The way는 뭐뭐한 대로예요. 그래서 했던 대로, as처럼 해석을 하시면 돼. 했던 대로 하지 않았다. Now takes seven bulls and seven rams to Job and offer them as a sacrifice for yourselves. 자, 이제 take 가져가. Seven bulls. 일곱 마리의 bull, 소죠. Bull이 숫소인가? Bull이 하여튼 소야. 숫소. 일곱 마리의 숫소와 그리고 seven 일곱 마리의 lamb 양을, 그 숫양이지, 숫양을 to Job, Job에게 가져가라. 그리고 and offer 바쳐라 them 그것들을 as a sacrifice 희생물로 for yourself 너희 자신들을 위한 희생물로 바치게 갖다 줘라 이거예요. 그럼 이제 그 Job이 바치는 거죠. Job will pray for you and I will answer his prayer and not disgrace you the way you deserve. 그래서 Job은 그러면 will pray for you, 너희를 위해서 pray 기도할 거다. 그러면 and I will answer 나는 답할 거다. His prayer 그의 기도에 답할 거며 그리고 not disgrace you 너를 너희를 여기서 너희를 not disgrace 그러니까 모욕하지 않을 거다. 모욕 주지 않을 거다. The way you deserve 너희가 받아 마땅한 대로 이렇게 마땅한 대로는 아주 벌을 줘야 되는데 모욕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겠다. 아주 그냥 바로 용서를 해주시는 거야. 이 세 사람을. 그러니까 그냥 화만 내시고 이렇게 그 번제물을 바치게만, 그러니까 희생제물을 바치게만 하셨어요. 다른 말씀도 일절 안 하시네. You did not speak the truth about me as he did. 너희는 did not speak 말하지 않았다. The truth 진실을 about me 나에 관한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 As he did 그가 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Job이 한 대로. 그러니까 Job이 다 맞는 거예요. Job이 다 그 살은 게 그동안에 이제 자기가 어떻게 살았다는 거 다 욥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자기 친구들한테. 또 그 다음에 하나님한테 하소연을 했고 그것이 다 진실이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정을 해주신 거야.
그러니까 구구절들이 설명을 해주신 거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세 명의 친구들 그렇게 욥을 진짜 무식하다고 네가 많이 죄졌다고 막 했어도 이렇게 더 이상은 말씀을 안 하시니까 하나님께서는 꼭 필요한 말씀만 하셔요. 이런저런 말씀을 안 하셔. 어? 그리고 네가 뭐가 어떻게 그거 한번 하시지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러고 저러고 설명이 없으셔. 하나님께서는. 그냥 기분 나쁘시면 바로 죽여버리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설명도 잘 안 해주셔. 근데 그나마 여기서는 얘들한테 이 친구들한테 말씀을 하셔요. 그 말씀만 하신 거야. 네가 욥이 한 대로 하지 않았다. 니들은 나에 관한 진실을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 욥만이 나에 대한 진실을 진실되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걸로 하나님께서는 끝내셨어. 그리고 그 잘난 척한 그 젊은이에 대해서는 이런 언급도 안 하시고 그 자에 대해서는 가치가 없으신가 봐. 그렇게 많이 아는 사람인데도. 아, 여기 안 보였네. 죄송합니다. 조금 안 보였구나. 여기서부터 다시 할게요. 엘리파즈, 빌닷, 아니 여기. And I will answer. 난 답하겠다. His prayer. 그의 기도에 답할 것이며, 그리고 and not disgrace. 모욕하지 않을 거다. You, 너희를 the way you deserve. 여기도 마찬가지로 너희가 받아 마땅한 대로 모욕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모욕받는 게 마땅한데 그렇게 안 하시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욥을 갖다가 정말 축복해 주시는 그런 마당에 니네들 벌 주지는 않겠다. 이렇게 관대하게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말씀 없으셔. 엘리파즈, 빌닷 and Zophar did what the Lord had told them to do, and the Lord answered Job's prayer. 엘리파즈, 빌닷 그리고 조파가 did 했습니다. What 이하를. What이 뭐냐? The Lord 주님께서 had told them to do. 완료로 쓴 거예요. Told them 그들에게 말하신 것, to do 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했다. 했습니다. 그리고 and the Lord 주님께서는 answered 답하셨습니다. Job's prayer 욥의 기도에. 그래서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들을. Then after Job had prayed for his three friends, the Lord made him prosperous. 요 넘어간 건 이제 넘어갈게요.
그런 다음 after Job had prayed, Job이 had prayed, 여기도 완료예요. 기도한 후야 for his three friends, 세 명의 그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한 후에 the Lord, 주님께서는 made him, 그를 만드셨어. prosperous, 번창하게. 번창, prosperous again이야. 다시 번창하게 하셨어. And 그리고 gave him twice as much as he had had before. 그리고선 him, 그에게, 요 him 이제 요 Job을 얘기 말씀하시는 거야. Job에게 twice, 두 배로 주셨다. As much 만큼, as 뒤에 것만큼, 뒤에 것보다 많이. 더 he had had before. 그가 여기서 이제 그가 이 Job이 had had, 요렇게 had had가 나올 수도 있네. 이렇게 보실 수 있잖아. 이게 뭐냐면 이제 과거 완료로 쓴 거야. 그래서 요거는 have 가졌었던 거야. 어? Have 동사라. 그래서 그 had had 똑같이 나온 거야. 왜 프린트가 잘못됐나? 이렇게 보시면 안 돼. 과거 완료로 쓴 거야. 과거에 he had before, 그 가졌던 것을 이제 전에 가져서 가져갖고 있는 거 완료자. 그래서 가졌던 것을 전에 가졌던 것만큼을 두 배로 주셨다. All Job's brothers and sisters and former friends came to visit him and feasted with him in his house. 여기서 all Job, 그래서 모든 친구, Job의 brothers, 형제, 그리고 자매들이, 그리고 또 former friend, 이전의 친구들. 여기까지 friend까지가 주어고 요게 이제 came이 동사예요. 왔습니다. To visit him, 그를 방문하러 왔습니다. 그리고서 feast with him, 잔치를 열었습니다. Feast, 잔치를 했어요. With him, 그와 같이 잔치를 했다. In his house. 조절하고요. In his house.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 그림이 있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에 The Lord made him prosperous again. 주님께서 그를 번창하게 다시 만드셨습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짐승들도 두 배로 이렇게 많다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그 형제 자매들이 이제 축하하러 온 거고, 이렇게 많은 짐승 떼가 있는 거고, 이만큼 번창하게 하셨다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와서 그 이제 brother, sisters 또 and former friends들, 그들이야, 그들. 이 they가 expressed their sympathy and comforted him for all the troubles the Lord had Brought on him. 그래서 그들은 이제 그 형제 자매와 이 이전의 친구들이 express 그 표현을 했어. Their sympathy, 자기들의 그 연민을. 그리고 comforted, expressed하고 comforted 한 거예요. 이제 자기들이 이제 마음이 너에 대한 그 애틋한 마음이 있었다. <laughs> 그 전에는 오지도 않았으면서 이제 잘 되고 나니까 인제서 온 거예요. 사람의 심정이 마음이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탓할 거 없어. 우리 돌아보면 우리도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이제 expressed 한 거야. 자기 their sympathy를. 그러니까 자기의 연민, 자기들의 연민을. 그러니까 내가 아, 참 안 됐어 네가. 어? 그랬는데 못 왔어. 아, 이렇게 한 거지. 막 오고 싶었는데 그냥 못 왔네. 먹고 살다 보니까 막 이렇게 이제 하면서 연민을 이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comfort, 그를 위로했다. 아, for all the troubles, 모든 그 고통에 대해서 위로를 했어요. 근데 그 고통이 뭐냐? 트러블들이 the Lord, 주님께서 had brought on him이야. 그에게 가져다 주신, 그에게 내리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뭐야? 사탄이 고통을 줬지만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맡겼잖아요. 네가 마음대로 해봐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주신 거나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여긴 그렇게 쓰신 거네. 주님께서 had brought on him, 그에게 내리신, 완료로 쓴 거예요. 그래서 내리셨던 그 고통들을 위로했다. Each of them gave him some money and gold ring. Each of them, 그들 각자는 gave him, 그에게 주었습니다. Some money, 얼마간의 돈을, 돈과 그리고 a gold ring, 얼마간의 돈과 금반지 하나씩을 가져왔다. 이렇게 주었다. 어떻게 이렇게 짰는지 똑같이 그렇게 금반지를 하나씩 갖고 왔다네요. <laughs> The Lord blessed the last part of Job's life even more than he had blessed the first. The Lord, 주님께서는 blessed, 축복하셨습니다. The last part야. 마지막 부분이야. 어디에? Of Job's life. Job의 생애의 그 마지막 부분. 마지막 부분을 축복하셨다. 이제 남은 여생을 위한 얘기지. 여생을. 근데 even more야. 더 많이 than 이하보다 he had blessed야. 그분께서 had blessed, 축복하셨던 것. The first, 첫 번째, 맨 처음 축복하셨던 것보다 더 많이 그 남은 여생에, 남은 생애를 축복하셨다.
The Job owned 14,000 sheep, 6,000 camels, 2,000 head of cattle, and 1,000 donkeys. 그래서 그 Job은 owned 가졌습니다. 14,000야. 그러면 14,000마리의 양, 그리고 6,000 6,000마리 camel, 6,000마리의 camel, 그리고 2,000 head of cattle, 그리고 2,000마리의 그 cattle, 예, 그리고 1,000 donkeys, 1,000마리의 donkey들을. 그러니까 이제 이전에 가졌던 게 여기 딱 두 배씩인가 봐요. 그 앞에 또 요게 또 뭐 이 두 배가 맞나 틀리나를 계산해 보실 분은 앞으로 돌아가서 보세요. <laughs> 그렇게 또 계산해 보실 분들이 또 있어. 요게 두 배가 맞나? 세 배인가? 두 배인가? 1.5배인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거든. 예. He was the father of seven sons and three daughters. 그는 아버지였어요. The seven sons. 일곱 마리, 아, 죄송합니다. 일곱 명의 아들과, 아, 동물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말이 헛나왔네. 일곱 명의 아들. 그 다음에 세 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He called the oldest daughter 제미아, the second 케지아, and the youngest 케렌 헤퍼츠를 불렀다. 이렇게 첫 번째 딸 이 이름, 그리고 두 번째 딸 누구, 세 번째 딸 요 카렌 헤퍼츠를 불렀습니다. There were no other women in the whole world as beautiful as Job's daughters. There were no other women이야. 다른 여인들은 없었어. In the whole world. 온 세상에 다른 여인들은 없었습니다. As beautiful. 아름다운 여성은 없었습니다. 온 세상에 모처럼 as Job's daughters. 욥의 딸들처럼, 딸들만큼 그렇게 아름다운 여인은 없었다. 그러니까 온 세상에서 욥의 딸들만큼 이쁜 사람이, 아름다운 여인이 없었다. 최고로 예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인대회를 열었다면 세 명이 진선미를 다 한 거죠. 응? 그리고 their father gave them a share of the inheritance along with their brothers. 예, 그들의 아버지는, 그러니까 이제 욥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의 아버지는 gave them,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A share of his inheritance. A share of the inheritance를 한 단어로 보셔. 그래서 몫을, 그러니까 유산의 몫을 주었다.
유산의 몫 with their brother. Along with their brother야. 그들의 그 형, 그 brother들과 같이 한 몫씩을 다 줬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지금 욥기를 공부해 왔을 때 그 딸, 자식, 아들과 딸이 다 죽었거든요. 폭풍으로 죽었어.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딸을 불렀다고 그래. 그리고 아들은 불렀다는 말이 없는데 그 상속 재산을 다 준 거야, 아들들도. 그러면 다른 내용이 없고 그 딸을 불렀다고 그랬고 그 아들 7명의 아들과 딸이 있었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른 내용이 없는데 이게 지금 상속을 또 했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대로 살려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에 이제 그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도 제가 처음에 그 욥기를 나갈 때 아니 다 죽여놓고 이거 어떻게 하나 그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되살려줬다 하는 말씀은 없어. 근데 여기에 요 내용으로 봤을 때는 다시 그 자녀들을 다시 돌려주신 것 같아요. 살려서. 그러니까 그 딸들의 이름을 불러서 불렀잖아요. 그리고 아들들에게도 그러니까 7명의 아들과 3명의 딸이 있었다고 하시면서 상속을 똑같이 줬다 하거든요. 그 brother와 같이 더불어서 세 딸들에게도 줬다. 이거는 다 살려줬다는 뜻이 담아 있는 거죠, 이 안에. 그래서 걱정했던 거를 여기서 해결해 주시네. 그리고 죄송합니다. Called서부터 다시 해야 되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조절을 못 해가지고 한 번 더 봅시다. 오늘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마지막 끝나는 거니까. 여기 he called the oldest daughter Jeremiah. 제미, 잘 안 보이네 제가. 제말리아. The second 케지아, 두 번째 딸은 케지아고, 그리고 and the youngest 막내 딸은 카렌 해퍼츠 였습니다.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였어요. 셋, 예, 그리고 그는 그 딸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there were no other women. 다른 여인들은 없었어. In the whole world. 온 세상에 다른 여인은 없었다.
As beautiful, 아름다운 다른 여성. 근데 as Job's daughters, 욥의 딸들만큼 아름다운 여성은 없었다. 최고로 이뻤다. 미인대를 열었으면 진선미했다. 이 새들이 세 명이. Their father gave them a share of the inheritance along with their brothers. 그들의 아버지는 gave them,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A share of inheritance, 유산의 몫을 along with their brothers, 그들의 그 brother들과 같이. 그 Job lived 140 years after this. Long enough to see his grandchildren and great grandchildren. Job은 lived, 살았습니다. 140 years. 그러니까 140년을 살았어요. After this. 그러니까 이 일 이후에. 이 일 후에. 그러니까 그 전에 살았던 거는 몇 살까지 살았는지 몰라. 그렇죠? 몇 살 때 고통을 받기 시작했는지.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축복해 주시고 그 고통받고 했던 그 이후로 140년간을 살았다는 것 같아요. 이분이. 그러니까 총 몇 살까지 사신 건 모르지. Long이 근데 이제 설명이야. Long enough야. 그러니까 아주 길게. 예, to see his grandson. To see야. 볼 만큼 오래야. 그래서 enough는 볼 만큼이야. 그러니까 to see 볼 만큼 오래. 뭘 봐? His grandchildren. 그의 손자들. 그리고 and great grandchildren. 증손자들까지 볼 만큼 오래 살았다. 사셨다. 이 욥께서. And 그 다음에 보이죠? And then he died at a very great age. And then 그런 다음 he 그분께서는 이 욥은 died 죽었습니다. At a very great age. 아주 많은 나이에. Great age야. 그러니까 큰 것보다는 많은 나이. 아주 많은 나이에 돌아가셨습니다. 욥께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오늘 끝났어요. 그간에 이 고통을 그렇게 심하게 받은 그 하나님께서 아니 아니지 욥께서 하나님을 이렇게 축복 다시 복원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아들 딸들 그러면 죽었는데 아들 딸 다 죽고 그리고 아들 딸 다 죽고 나서 두 배로 재산을 받으면 뭐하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린 적이 있었나? 그리고 제 생각만 그랬었나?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자식을 다 살려주신 거네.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좀 놓이네요. 인간적인 마음으로 놓여 마음이. 네, 좀 풀리네 저도. 그래서 욥께서 다 이제 회복이 됐으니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140년간을 더 사셨어. 축복해 주셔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그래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욥기를 끝내시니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욥기를 하면서 소원을 빌었습니다. 제 아내가 이제 투병 중인데 지금 이제 그전에는 뭐 조금씩 아팠고 아주 심하게 아픈 거는 벌써 11년 전부터 투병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 투병 생활 하는 중에 저희가 이제 캐나다로 이민을 오게 됐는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지금 고통을 받고 당하고 고통 중에 있는 거죠. 그래서 맨날 저희도 기도했어요. 좀 고통을 좀 남은 여생을 아프지 않고 살다가 가게 해주시는 그런 은총을 내려주시라고. 그래서 저는 간절히 우리 둘이 부부가 기도했습니다. 이 욥이 끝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사탄을 물리치신 거 아니에요. 그만 떠나라고. 그래서 저희도 욥이 회복되는 그 순간에 제 아내도 사탄을 물리쳐 주시고 회복해 주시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욥기를 시작했고 끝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새벽에 내려와서 이 욥기를 시작하면서 기도하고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 사탄을 물리쳐 주셨을 때 제 아내도 똑같이 사탄을 물리쳐 주시라고. 그래서 좀 회복시켜 주셔서 저희도 남은 생을 정말 하나님만 찬양하다 갈 수 있도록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은혜를 내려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고통 받으신, 아파서 고통 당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한 마음으로 기도를 해보세요. 들어주시라고. 욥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욥의 그 사탄을 물리쳐 주셨듯이 저희 가정에도 아픈 사람 그 사탄을 물리쳐 주시라고. 더러운 그 사탄의 영들에 지배된 거를 벗어나게 해주시라고 기도하십시오. 저도 여러분이 그런 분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계속은 못하고 오늘 이 순간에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욥기를 잘 끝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픈 이들 모두에게 그 사탄을 물리쳐 주시고 욥처럼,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욥처럼 저희도 사랑해 주시고 사탄을 물리쳐 주셔서 회복시켜 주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